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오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특별히 회복과 치유가 필요한 가정들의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며 강건하심이 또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이백십사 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오늘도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함께 찬양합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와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게, 여기 있겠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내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 내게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느니라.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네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이다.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돌아가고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서 이제 광야의 피난길로 다윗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처절한 이 비극의 순간을 다윗이 경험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알듯이 이전에 다윗이 광야에서 사울에게 쫓김을 당했을 때 그는 가장 처절한 삶을 살았지만 그의 신앙은 영적으로 가장 깨어 있었던 때였죠. 그래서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그는 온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죄를 짓고 다윗이 신앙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때에 그는 다시 한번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서 광야로 쫓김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광야의 길이 다시 한번 두 번째의 다윗의 신앙의 훈련이 되는 것이죠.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갖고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때로는 이처럼 제이의 훈련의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교만으로 인해서 우리의 게으름이나 나태함으로 인해서 또한 죄로 인해서 넘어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를 광야로 하나님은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훈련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두 번째 광야를 통해서 다윗은 또 한 번의 시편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신앙이 바닥을 치게 될 때 그 바닥 가운데 계신 여호와 삼마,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하나님을 만나는 다윗을 오늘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 삶의 회복은 제일 첫 번째 신앙과 영적인 회복입니다. 그저 종교적인 반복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만날 때에 그때에 우리는 다시 한번 거듭남의 삶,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그 삶의 회복이 신앙을 통해서 이루어질 때에 그때의 가정의 회복이, 경제적인 회복이, 또한 목회 회복이, 내 비즈니스 회복이, 또 사람과의 관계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성경의 원칙, 영적과 신앙의 회복을 통해 우리의 삶이 회복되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에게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다윗은 어떻게 이 광야에서 삶이 회복되는 영적인 그런 회복을 경험하게 되었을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이십오 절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궤를 메고 이제 레위인들이 이 다윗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함께 가려고 하죠. 그때 다윗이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이게 여기 있겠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이십오 절에 내가 여호와 앞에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가 그 궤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고 하며 다윗은 나를 쫓아 언약궤가 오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으로 나를 기뻐하시면 나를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이곳에서 계속 훈련을 받아야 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바로 자신의 왕권이 언약궤가 아닌, 단지 종교적인 반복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참 여러분, 우리가 계속 매일 기도를 읽으면서 이 고백이 정말 다윗에게 필요했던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를 인도하시고 그 뜻을 깨달을 때 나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삶을 살아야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돌려보내기까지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회복하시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무엇입니까? 회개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그의 이 울음은 무엇입니까? 단지 지금의 서러움, 그런 서러움의 눈물이 아니죠. 바로 자기의 삶을 돌아보며 아, 내가 이렇게 실수를 하고 이렇게 내가 쫓김을 당하였구나라고 하며 회개하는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그리고 또한 오늘 이 모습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에게 찾아온 바로 아렉 사람 후새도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오게 됩니다. 자, 다윗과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죄를 회개하고 주 앞에 나오며 이 안타까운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는 삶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요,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 우리의 삶이 회복됩니다. 교만하고 나는 잘못이 없다, 나는 모든 걸 잘했다, 내가 옳다 라고 변명하고 핑계하고 내 자신의 죄를 숨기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지만, 이제 내 삶에 있는 이 죄 또한 이 내 상황을 인식하고 인지하고 인정하며 하나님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라고 눈물로 주 앞에 나아갈 때에 이제 다시 한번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제 기도가 회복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이제 하나님께 자기가 할 수 없는 일, 자기가 연약함과 나약함을 인정하며 자신의 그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윗의 기도가 열리게 되죠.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이 바로 다윗의 회복의 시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이 나를 구해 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된다. 회개하며 주님, 나는 죄를 진 사람입니다. 주님, 나의 눈물을 보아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대적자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여러분, 어찌 보면 이것이 우리에게 이미 알고 있는 것이죠. 어떤 정답처럼 아니 내가 다 알고 있는 것인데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장 우리의 신앙에서 회복의 시작은 기본과 본질입니다. 기본과 본질 속에서 말씀과 예배와 기도와 회개가 회복될 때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반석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동일한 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 때, 그리고 말씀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의 모든 신앙은 반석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굳건히 설 줄 믿습니다. 교만하지 맙시다. 그리고 또한 죄를 간과하고 사탄을 그냥 잊어버리며 살아가지 맙시다. 영적으로 더욱 깨어 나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그것은 바로 무엇이라고요? 예배, 말씀, 기도의 삶으로 매일매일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매일 큐티를 우리가 합니다. 그리고 매일 큐티를 통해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다시 한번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영육간의 어려운 가정들, 또 우리 시니어, 우리 어르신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육신의 또한 영적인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셔서 가정이 회복되고 삶이 회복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당하기 힘든 슬픔과 절망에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오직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달려가 마음을 찢고 기도하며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를 도우시고 일으키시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오로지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요새이심을 이 시간 선포합니다. 주님, 우리 모두에게 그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영간에 오른 성도님들에게 회복과 치유를 허락하셔서 오늘 이 아침에 치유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어려운 가운데 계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힘과 용기와 강건하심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더욱 강건하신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